시편 23편을 쭉 보고 있는데 오늘 마지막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23편 6절까지 왔습니다. 저도 처음이에요. 저도 시편, 제 기본적인 생각은 시편은 시니까 시처럼 감상하면서 읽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게 저의 기본 생각이었습니다. 그건 지금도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편을 볼 때도 막 독자적으로 막 문장을 깎고 보는 것보다는 그 느낌과 그 이미지들을 전체적으로 감상하면서 보는 것이 올바른 방법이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래서 그렇게 봐왔는데 때로는 이번처럼 이렇게 한 절씩 한 절씩 우리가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보는 것도 괜찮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저는 그렇다는 거예요. 시편 23편을 쭉 살펴보면서 저한테는 굉장히 의미 있고 또 은혜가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그랬다면 다행이고요. 감사하지만 어쨌든 그랬던 것 같습니다. 시편 23편을 시작하면서 제가 그랬습니다. 시편 23편의 가장 중요한 것은 1절이다. 시작하면서 그랬어요. 그렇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는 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다 그랬습니다. 다시 말합니다. 시편 23편 가장 중요한 것은 6절입니다. <laughs> 다윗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시작한 이 시편을 마무리 지으며 결국 하고 싶었던 얘기는 6절입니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중간에 다 없어져도 문장이 되죠. 이게 다윗이 하고 싶은 말이에요. 중간에 2절, 3절, 4절 이렇게 이 말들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기 때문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라는 거에 대한 구체적인 일들이었고요. 그래서 뭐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 그 다음에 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지켜주시고 뭐 이런 내용들이잖아요. 목자가 되시니까 잔치를 베풀어 주시고 결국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다윗은 여호와의 집에서 영원히 살겠습니다 라는 얘기예요. 여호와의 집이라는 게 뭘까요? 뭐 같아요? 다윗이 영원히 살겠습니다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 이 여호와의 집. 여호와의 집이 뭘까요? 네? 성전. 네, 또 여호와의 집이 뭘까요? 뭐 같으세요?
하나님의 나라?
그늘, 그늘, 그늘.
어? 그늘? 굉장히 형이 <laughs> 좋아요. 자, 그러면 생각해보세요. 내가 여호와의 집에서 영원히 살리로다 하면은 성전을 보통 다들 생각을 해요. 그래갖고요. 근데 저도 생각해봤어요. 그러면 다윗이 성전에서 살겠다는 얘기인가? 그건 좀 아닌 것 같지 않아요? 제사장도 아니고. 그렇죠? 그래서 좀 그것도 좀 갸우뚱거려지는 거예요. 그럼 여호와의 집이 하나님의 나라인가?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 나라에서 영원히 살잖아요, 우리가. 그렇게 해석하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렇게 막 생각하다가 지난주에 설교하면서 얘기했던 탕자가 생각났어요. 탕자. 탕자 기억나세요? 지난주에 잔치를 벌어주시는 탕자가 이런 생각을 하죠. 자기가 허랑방탕하게 돈을 다 까먹고 그 다음에 거지가 돼갖고 먹을 게 없으니까 뭘 돼지 우리에 있는 쥐엄 열매를 먹어요. 먹을 게 없으니까 돼지가 먹는 거 먹는 거예요. 돼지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먹지도 않는 아주 부정한 짐승인데 그 짐승이 먹는 그 먹이를 먹는다는 건 아예 그냥 정말 처참한 상황에 빠졌다는 걸 나타내겠죠. 그리고 먹다가 도저히 안 되겠어. 에이, 안 먹어! <laughs> 이러면서 무슨 생각하죠? 아버지를 생각해. 아버지 집을. 우리 아버지 집에는 먹을 게 많아. 아버지에게는. 그러면서 아버지 집으로 가요. 탕자 마음속에는 진짜 아버지의 집만을 생각했을 건지도 몰라요. 그래서 내가 거기서 일꾼처럼 나 부려주세요. 내가 그렇게라도 돈 받아먹으면서 살겠습니다. 이러고서 그런 얘기도 해요. 탕자 고백해서 내가 거기서 무슨 일을 해서라도 아버지한테 그 집에 가갖고 살겠다. 이렇게 해서 돌아온 거예요. 그런데 오자마자 탕자의 아버지 어떻게 했다고 그랬죠? 쫓아나가서 탕자를 끌어안았어요. 그리고 아버지가 이랬겠죠. 잘 돌아왔다. 집에 잘 왔어. 탕자가 결국 돌아온 것은 아버지의 집이었지만 그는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온 거예요. 그가 안긴 것은 대문을 열고 들어간 그 자기 안방의 소파가 아니라 그를 반갑게 맞아주셨던 아버지의 품에 안긴 거예요. 그 생각을 하면서 다윗이 지금 고백하고 있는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겠습니다라는 말도 내가 여호와의 품에서 영원히 살아가겠습니다라는 말과 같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호와의 집에서, 내가 여호와의 품에서 영원히 살겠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도 있고 거룩한 하나님의 전이 될 수도 있지만 어쨌든 하나님의 품에서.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신앙인들도 가장 가장 간절히 원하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하나님 품에서 살아가는 거잖아요. 아니세요? 하나님 품에서 살아가는 거죠. 그렇죠? 로또에 맞는 것보다 더 좋은 게 하나님 품에서 살아가는 거잖아요.
다윗도 그런 것 같아요. 같은 고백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윗이 이렇게 자기가 하나님의 품에서 살아가겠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근거가 어디 있는가? 두 가지 볼 건데, 첫째는요, 그 앞에 나옵니다. 다윗이 무슨 말을 하면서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산다 그러냐면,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따르다라는 이 말은요, 어떤 단어냐면 그 라다프라는 단어인데 군사 용어예요. 따르다라는 말은. 그래서 추격해 가거나 쫓아가서 상대를 무찌를 때 따라가는 것을 말해요. 제일 먼저 성경에 쓰인 것이 창세기 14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자기 조카 롯이 끌려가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자기가 길러둔 병사 318명을 데리고 쫓아가요. 그때 쓰여요. 쫓아가다. 쫓아가서 자기 조카 롯을 적군의 손에서 구해오거든요. 그때 그들을 쫓아가서 구해오는 거예요. 그때 따르다라는 이 말이 쓰이는 거예요. 군사용어예요. 이스라엘의 그 목자들은 양들을 이끌고 이동할 때 양이 무리가 많잖아요. 그리고 무리가 이렇게 그 광활한 평야를 가면 그래도 다 보일 수도 있고 한데 어쨌든 막 골짜기 이런 데 가다 보면 이스라엘의 그 양들을 노리는 사나운 짐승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 짐승들이 어디를 노리냐면 맨 뒤에 처져서 못 가는 뒤를 노린대요. 그래서 이동할 때는 항상 이 목자들이 조수가 되는 두 명씩 짝지어 다닌다 그랬어요. 두 번째 목자를 맨 뒤에 끝에 후미에다가 세우던지 그 사람이 없을 때는 개들을 세워놓는 거예요. 같이 돌보는 개들을 세워서 짐승들이 양들을 못 가져가게. 그래서 항상 이동할 때 목자를 따르는 거는 개가 따르는 거예요. 맨 끝에서 그걸 막기 위해서. 그런데 지금 다윗은 뭐라 그래요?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따라온다는 거예요. 그렇게. 다윗은 평생 이 따르다라는 말이 추격하고 군대 용어라 그랬잖아요. 다윗은 평생 어찌 보면 쫓겨다녔던 인생이었어요. 다윗만큼 많이 쫓겨다닌 사람도 아마 없을 거예요. 어려서부터 그것도 막 그 다른 사람도 아니라 자기 장인어른 되시는 사울한테 쫓겨다니고 용서해줘도 또 쫓아오고 그래서 막 이리 쫓겨다니고 다른 나라로 쫓겨다니고 옆에 나라 가서 미친 척하고 이러면서 쫓겨다니고 그리고 어떻게 해서 어쨌든 왕이 됐더니 또 자기 사랑하는 아들이 반란을 일으켜서 또 쫓아가요. 또 쫓겨서 도망다니고 그렇게 살았던 거예요. 쫓기는 데는 누가 쫓아오고 막 죽이려고 하는 거에는 <clears throat> 정말 이골이 난 사람이 다윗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다윗이 그 수많은 쫓김 속에서도 다윗이 믿었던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바로 오늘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르고 있다는 거죠. 이 믿음이 내가 하나님의 품에 영원히 살겠습니다라는 고백이 나오게 하는 겁니다. 저는 생각해봤어요. 저는 좀 이렇게 꼬는 거 좋아하거든요. <laughs> 근데 선하심과 인자하심. <clears throat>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달란트 비유가 나와요. 전에도 한번 얘기한 적이 있을 수도 있는데 달란트 비유에 보면 한 달란트 받은 사람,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 이야기가 나와요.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한테 주인이 뭐라 그러죠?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래요. 한 달란트 숨겨놨다가 갔던 사람한테는 뭐라 그래요? 야단치면서 악하고 게으른 종아 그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때 생각해봤어요. 착하고 충성된 종이 돼야 되겠다. 악하고 게으른 종이 되면 안 되잖아요. 근데 착하고 게으른 종도 있겠죠. 착한데 게으른, 악하고 충성된 종도 있을 거예요. 선하심과 인자하심 그랬어요. 원래 선하심은, 선은 선악, 의, 불의, 그렇죠? 옳고 그름 이런 거는 명확해야 되고요. 공평해야 되고 딱 잘라야 돼요. 공정해야 되는 거예요. 칼같이 지켜져야 되는 거예요. 선이 들어가면 그렇잖아요. 근데 선하시고, 예를 들어서 선하시고 엄정하시니, 성하시고 공정하시니 이렇게 나왔다면 어떨까요? 선하시고 엄격하시니. 원래 엄격해야 되잖아요. 의, 이거 엄격해야 되는 거잖아요. 선악, 선악 이럴 때는 엄격하게 딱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다윗의 얘기, 하나님 어떤 분이냐면 선하신데 인자하시다. 여러분들 하나님이 선하신데 엄격하셨다면 어떨까요? 큰일 나는 거죠. 다윗이 느낀 하나님은 선하시면서 인자하다. 그래서 자신이 저질렀던 수많은 잘못 속에서도 어떤 때는 어느 때는 그 잘못 때문에 벌어진 도망이었는데, 그래서 쫓아오는 적이 있고 인생이 막 엉그러지고 도망다니라고 힘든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쫓아오는 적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나를 향하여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끝까지 따라오시는 하나님이 계셨다는 거예요. 그것을 다윗은 믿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품에서 살겠습니다라는 고백을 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하나님도 마찬가지죠. 우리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선하신 분이시죠. 하나님에게는 불의가 없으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인자하세요. 이 인자하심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헤세드입니다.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 하나를 딱 들으라면 바로 이 헤세드라는 단어. 사랑, 인자하심 이런 뜻을 다 갖고 있는 그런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에 기대어 오늘도 또 힘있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삶에 어려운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펼쳐질 수도 있고요. 나를 쫓아오는 험난한 일들이 눈앞에 펼쳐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만이 아닙니다. 그곳에는 반드시 나를 따르시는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나를 따르시는 하나님이 반드시 계십니다. 그래서 다윗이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어떻게 한대요? 반드시 나를 따르. 그것도 어떻게 해요? 내 평생에. 어쩌다 내가 잘했을 때 한 번이 아니라 내 평생에 내가 밧세바와 간음했을 때에도, 내가 인구조사를 했고 수만 명의 이스라엘 사람들이 나 때문에 죽었을 때에도, 내가 멍청하고 바보짓을 했을 때에도 그 평생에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랐다는. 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저와 여러분들의 평생에 반드시 따를 것입니다. 그것을 믿고 나아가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다윗처럼 이 여호와의 품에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여호와 품에 안겼던 사람이 또 한 명 있습니다. 여러 명 있었겠죠. 근데 떠오르는 사람이 또 한 명 있어요. 그 사람은 모세입니다. 신명기 1장 31절. 신명기는 모세가 죽음을 앞두고 이스라엘 백성이 쓰는 글이라 그랬어요. 한평생을 살아온 모세가 신명기를 시작하면서 1장을 시작하면서 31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아멘. 너희가 걸어온 길이 뭐예요? 광야길이에요. 광야길을 걸으며 제일 힘들었던 사람이 저는 모세였을 것 같아요. 굶주림과 부족함이 있는 그 길을 200만 명을 데리고 움직이는 거예요. 지금 모세가 얼마나 속이 상했겠어요. 그러니까 모세가 얼마나 속상하면 하나님 이게 내 백성입니까? 하나님 백성 아닙니까? 그리고 막 하나님 막 소리치고 하잖아요. 그런데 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툭 하면 하나님 앞에 불평불만 해다니까 하나님께서도 또 네가 데리고 가라 난 안 갈래 막 이러시니까 얼마나 모든 중간에서 <laughs> 이거 백성은 백성대로 속상한데 또 하나님은 또 그거 보고 하나님대로 또 화내시고 이 중간에 모세가 정말 다 때려주고 싶을 때도 많고 힘들었을 거라고요.
거기다가 수많은 적군들이 쳐들어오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군대도 없었어요. 그런데 그 광야를 지나면서 광야 일곱 이스라엘 가나안 12족속과 가나안 일곱 족속들 막 와갖고 부딪혀오죠. 암몬 족속 쳐들어오죠. 막 정신없죠. 그 불만과 불평하는 그들 이끌고 속상한 그 속에서도 하나님이 안아주시고 토닥거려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느낄 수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품에 안아서 하나님께서 건지셨다. 다윗도 수많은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봤을 때 힘들고 어렵지만 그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자신을 인도하시고 지키시는 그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기 때문에 잘 돼서 그것이 극복되어져서가 아니라 그런 하나님이 나와 나를 품에 안고 계시구나라는 그 하나님의 품을 느껴봤기 때문에 그것을 이 고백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들이 있으십니까? 그냥 하나님께서 확 덮으셔서 확 느껴지는, 어떻게 표현해야 되죠? 이건 경험해보지 않으면 몰라요. 저도 몇 번 이렇게 기억이 나요. 제일 처음 제 신앙의 삶에서 기억나는 거는 고3 때 기도원 가서 학생회 수련회 때 기도원 가갖고 처음 제가 방언을 받았을 때, 그때 정말 그 방언을 받게 해달라고 기도하자라는 게 그 수련회의 목표 중에 하나였어요. 저희 학생회에서. 왜 그런 주제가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목사님이나 누가 그렇게 기도해 이런 게 아니라 우리들끼리 그냥 그런 얘기가 나와서 처음 시작은 이거였어요. 방언의 은사가 있냐 없냐. 그때는 굉장히 그런 토론을 많이 했거든요. 저희들끼리 학생회 모여서, 학생회 이제 주축이니까 모여가지고 회장 뭐 이런 다 모여가지고 우리들끼리 그런 얘기가 나왔어요. 있다 없다 뭐 막 이런 얘기 나오고 막 이렇게 우리들끼리 토론을 막 하다가 학생 전체 토론회가 됐어요. 그리고 막 하면서 그러면 이거 요번 수련회 때 이거 놓고 기도해보자 이렇게 된 거예요. 되게 기특하죠, 애들이. <laughs> 그땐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수련회를 가서 기도원으로 갔는데 가갖고 막 밤마다 정말 그때 뜨겁게 기도하죠. 권사님들도 쫙 같이 이제 또 오셔가지고 밥 해주신다고 오시고 막 이랬으니까 오셔서 같이 막 기도하고 하는데 그때 방언의 은사를 받았습니다. 재밌는 것은 그때 그 방언이 있냐 없냐라고 열띤 토론을 했던 주축들은 다 받았습니다. <laughs> 방언의 은사. 네, 그리고 나서는 방언이 있냐 없냐라는 토론 자체가 무의미해졌어요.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근데 그때 저도 이제 방언의 은사를 받고 막 이랬는데 그때 막 정말 막 회개하고 막 그런 경험이 있었죠. 가장 강렬한. 근데 그러고 나서 정말 막 몇 시간을 기도를 했던 것 같아요. 막 그리고 기도가 끝났는데 이제 지쳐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겠더라고요.
그 기도원 그 예배당 바닥에 불도 다 꺼졌고 사람들 다 갔고 막 눈물 콧물 다 했고 누워있는데 완전 온몸이 진짜 막 몇천 미터 뛰고 온 사람 같아요. 다 완전 땀 범벅에 뭐 눈물 범벅에 막 이러고 있는데, 그러면서 노곤한 가운데 몰려드는 그런 평안함이 쫙 몰려드는 거예요. 지치기도 했지만. 그러면서 들었던 생각이, 아, 좋다. 그냥 이대로 있으면 좋겠다. 마치 베드로가 여기가 좋사오니 했던 것처럼 그런 느낌이 들었었어요. 또 한 번 제가 그런 느낌이 강하게 들었던 기억나는 거 하나는 캐나다 그 DTS 갔을 때 다 선교 끝나고 한국을 돌아오기 전에 며칠간에 한 일주일 정도 시간이 있었어요. delay, 그 대기하는 시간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냥 자유시간을 줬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제 고민을 많이 했어요. DTS 6개월의 그런 것들은 다 끝났는데, 그때 당시에는 이거다라고 잡히는 게 없었어요. 그거 했다고 해서 뭔가 막 크게 내가 막 변화된 것 같지도 않고 성장한 것 같지도 않고, 그리고 돌아가서 제가 그때 강도사였는데 돌아가서 어떻게 사역을 할 것인가, 무슨 사역을 해야 되는가라는 생각들도 많았고, 그래서 막 머릿속이 복잡했어요. 그 6개월을 그냥 그 허송세월을 보낸 것 같은 생각도 한편으로 몰려오고, 시간도 돈도 다 투자해갖고 괜히 엉뚱한 짓을 한 건가 이런 생각도 몰려오고, 그러니까 뭔가를 막 많이 배웠다더니 막 이런 게 안 느껴졌어요. 그때 당시에는. 정리도 안 됐었고, 뭘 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다 고민이 되고 막 그랬어요. 머릿속이 복잡했는데, 그곳이 오렌지빌이라고 제가 있던 그 캐나다 DTS, 거기가 되게 유명한 곳입니다. 고영원 씨가 와서 거기서 머물면서 곡도 쓰고 그랬어요. 그분이 썼던 곡 중에 이소명의 언덕, 그런 찬양 있죠. 그게 그곳을 배경으로 한 거거든요. 왜냐하면 그곳 캠프 D가 이렇게 언덕이 있어요. 실제로. 그래서 그 언덕에 캐빈들이 있어요. 조그만 오두막집인데 그냥 이렇게 방이에요. 오두막으로 지은 방, 집이라고 생각하기보단 방, 방갈로처럼. 그런데 이제 다 막혀 있어요. 문이 있고 그런 거예요. 많이 들어가면 4명 들어가고요. 아니면 한 사람 들어가갖고 그냥 개인 기도하는 곳이에요. 그런 캐빈들이 굉장히 언덕에 여러 개 있었어요. 그리고 곳곳에 십자가들이 이렇게 무덤인지 십자가인지 십자가만 이렇게 붙여있고 이런 곳이에요. 굉장히 아무튼 묘한 그런 <clears throat> 장소입니다. 그곳에 들어가 기도를 막 했어요. 몸부림치면서 그냥 막 괴로우니까. 그러면서 불렀던 찬양이 제가 좋아하는 찬양 중에 하나인 하나님 제겐 참 두려운 게 많습니다 라는 그 찬양입니다. 그 찬양을 막 부르면서 이렇게 몇 시간을 <clears throat> 머물렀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느 순간 그 하나님의 품이 또 확 덮쳐왔어요. 그러면서 머릿속에 그 복잡했던 것들이 다 생각이 안 나요. 해결 방법이 생각나는 게 아니라 아무 생각 없이 싹 사라지면서 그냥 아, 좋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때는 한국에 있는 우리 가족들도 다윗이 막 태어나서 한 살, 두 살 때인데 <laughs> 생각도 안 나고 그냥 아, 벌써 한 20년 됐군요. 그러고 보니까 아, 좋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서 풀어졌어요, 마음이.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확 느끼는 거죠. 바로 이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했기 때문에 나온 거예요. 내가 여호와의 집에서 영원히 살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어떤 것들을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셔서 하나님 만나는 것이 아니잖아요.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덮쳐서 하나님의 품의 따뜻함이, 그 하나님의 품에 안겨서 우리를 머리를 쓰다듬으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면서 내뱉으시는 숨결이, 그 품에서 들려오는 하나님의 심장의 소리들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들려졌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으로 내가 하나님 품에서 살아가겠습니다 라며 고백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